좀 시험해볼까?
공연을 시작합니다.
시간 좀 아끼자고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편법은 쓰지 마. 조심!
가자! 시선을 잃지 마자! 멀리 보는 게 한국의 대결이지!
발톱이 무뎌져 두렵지 않아. 넌 안 돼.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! 승리는 정해졌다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올인!
덤벼 오 초 줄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느려! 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승리는 정해졌다!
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넌 안 돼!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승리는 정해졌다!
조심!